자, 또 해봅시다.
야.
몇 번을 보시냐면 팔백이십이 번은 앞에 여러분들 뭐하고 되게 유사한 거냐면 팔백십팔 번하고 되게 유사한 문제예요. 팔백이십이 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 해보시길 바라고, 팔백이십삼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팔백이십삼 번 도형 문제.
아,
여러분들 도형 서우 잘해요? 도형? <laughs> 잘 못해?
네. 이 학년 때
지호야, 너 이 학년 이 학기 때는 언제 끝나?
몰라요. 아직도 안 끝났어요.
<laughs> 어, 아직도 안 끝났어.
세종 잘못해서 있어요.
자, 팔백이십삼 번.
실망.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다. 어, 그럼 한번 물어볼까요, 서우야?
에?
내심에서 네가 기억해야 되는 건 몇 가지나 있어요? 내심.
세, 세가?
하여튼 <laughs> 이런 거 어, 어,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내 정의 외웠는데 내신에서 정.
내심의 정의, 내심의 성질, 그 뭐였지?
어, 그때 외웠었는데 이슬이 쌤이 무조건
내심의 활용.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요.
외우라고 해서. 그래, 교점. 세 변의
그건 내심의 정의가 아니죠.
몇 시인가?
내접원의 중심이 내심의 정의죠. 삼각형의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한다. 어? 그럼 내심을, 내심의 성질 중에 하나지. 내심을 찾는 방법. 세 꼭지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성질? 아,
맞죠? 어. 그래서 우리 내심으로부터 세 변에 이르는 거리는 똑같다.
같다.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로 똑같다.
같다.
뭐 이런 성질들을 기억하면 되는 거거든. 자, 어쨌든 얘가 내심이래요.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가 이 곱하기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이고 넓이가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팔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일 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와 넓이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냐 하면, 여러분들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배운 건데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안에 내접원이 있어요. 어, 이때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small r이라고 하고 세 변의 길이를 각각 A, B 뭐라고 하면 C라고 하면 되니? 어, 이 삼각형 A, B, C의 넓이가 삼각형 A, B, C의 넓이가 뭐랑 똑같다? 이분의 일 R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똑같다? 어, 이런 걸 배운 적이 있어요. 됐니? 어, 자, 이제 왜 이렇게 되는 거냐면 잘 봐봐. 이 내심에서 세 꼭지점에다가 내가 이렇게 선을 연결을 해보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아이에이비의 넓이 더하기 삼각형 아이비씨의 넓이 더하기 삼각형 아이씨에이의 넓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씨, 삼각형 이걸 다 빼먹었어. 요거랑 똑같은 거야. 되니? 어. 근데 삼각형 이걸 I라고 하는 거야. 미안해. 이거 I라고 이거 I를 안 썼네. 자, 그럼 삼각형 아이에이비의 넓이는 뭐가 될 거냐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C 곱하기 높이 R. 어? 얘를 밑변, 얘를 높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플러스 아이비씨의 넓이는 밑변이 A이고 높이를 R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지?
네.
됐니? 어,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R 플러스 아이씨에이의 넓이도 밑변을 B, 높이를 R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어, 그래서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B 곱하기 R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뭐가 공통인수예요? 이분의 일 곱하기 R, 이분의 일 곱하기 R, 이분의 일 곱하기 R이 공통인수니까 얘를 묶어주는 거야. 어, 그래서 이분의 일 R로 묶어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남는 거지.
네.
맞아요? 어, 이게 우리 내저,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이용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됐니?
네.
어. 세진이 저 새끼 뭐가 좋은지 또 씩 웃는다. 저거 저 바보 저거 웃는다.
아니 아니 왜? 아니 그냥 웃으면 안 돼요.
응?
웃으면 안 돼요.
어, 웃으면 안 돼. 누가 웃으래?
아, 웃으면 안 돼요. 웃음, 웃는 걸 보면 기분이 나빠요.
뭐라고?
웃으면 아,
안 돼요. 어. 자, 이때 삼각형의 둘레 길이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가 요놈이래요. 그럼 여기서 뭐가 둘레 길이인 거야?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둘레 길이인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래요. 어. 그래서 요 문제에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라고 알려줬냐면 이 곱하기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고, 넓이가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팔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이래요.
안 나오네.
됐니? 어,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플러스 팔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 팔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이었으니까 요놈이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R 어, 곱하기 우리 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합 이 곱하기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
네.
어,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뭐를 구하라고 우리한테 문제를 준 거예요? 반지름의 길이 R을 구하라고 시킨 거야. 됐어? 어, 그럼 나는 양변을 요놈으로 나눠야지만 R값을 구할 수 있을 거 아니니?
네.
음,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야. 그럼 좌변을 인수분해 할 건데 지금부터 왜 얘랑 똑같은 놈을 만들어서 나누기, 나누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 됐니? 어. 그런데 얘가 그냥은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먼저 요놈 십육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 즉 순서를 좀 바꿀 거예요. 그래서 얘가 십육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는 맨 끝으로 보낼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이가 약분되니까 r 곱하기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라고 이렇게 일단 적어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음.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지? 어. 이때 여기 십육 엑스 제곱 더하기 팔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만 인수분해를 해주면 얘는 사 엑스 더하기 y의 전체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음, 그 다음 빼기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 r 곱하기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 요렇게 쓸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럼 얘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네.
되니 굳이 치환하지 않더라도 합차로 인수분해 되는 거 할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일단 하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 차 사 엑스 더하기 y 빼기 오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고, 이쪽은 r 곱하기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 이렇게 될 거잖아요. 어, 따라서 양변에서 뭐가 약분돼서 사라지는 거야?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 사 엑스 더하기 y 더하기 오를 양변으로 나눠주면 얘가 사라지고 우변에 뭐만 남어? 반지름 r만 남겠지? 음. 따라서 내접원의 반지름 r은 뭐가 되는 거냐면 사 엑스 더하기 y 빼기 오, 예, 이게 답이죠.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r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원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저놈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안 돼요?
그
이해되죠?
와. 저거 다 써야 돼요?
당연한.
그럼
아니야, 잠시만.
언제?
저 최대한 최대한 간격을 좁게 하고 글씨를 작게 하고 요약해서 쓰고 있어요.
아, 잠깐만, 쓸 거예요.
한 일 피, 일 포인트 정도.
다음 이십사 번과 이십오 번은 여러분들 숙제를 해보시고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왜요?
어, 아니면 할 수 없고 모르겠으면 질문하시고. 자, 팔백이십육 번 삼의 이십사 제곱 빼기 일은 이십과 삼십 사이에 있는 두 자연수에 의하여 나누어 떨어진다. 이 자연, 두 자연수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야, 그럼 이 상태에서 야, 삼의 이십사 제곱 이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를 우리가 알 게 뭐야?
네.
이거 알 수가 없죠.
네.
됐니? 어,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인수분해를 해볼 거냐면 이렇게 얘는 삼의 이십사니까 이십사 제곱이니까 삼의 이십사 제곱은 삼의 십이 제곱의 제곱 빼기 일 또 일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있어요.
지수법칙에 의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그럼 얘가 제곱 빼기 제곱인 거니까 나는 이놈을 삼의 십이 제곱 플러스 일, 여기도 삼의 십이 제곱 빼기 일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쓸 수 있죠. 그 상태에서 얘는 더 어떻게 안 되지? 그럼 얘는 내비두시고, 이것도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는 고등학교에 가면 얘가 어떻게 된다는 걸 할 수 있는데 어, 지금은 모르니까 여기 삼의 십이 제곱 빼기 일 있잖아요.
네. 어우. 네.
그럼 얘를 또 삼의 제곱의 육 제곱 아니지, 삼의 육 제곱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으로 생각하면 우리 이놈을 다시 이렇게 삼의 십이 제곱 플러스 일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삼의 십이 제곱 빼기 일을 삼의 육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삼의 육 제곱 빼기 일이라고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바꿔 쓸 수 있겠지. 그 상태에서 삼의 육 제곱 빼기 일은 또 삼의 세제곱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됐니? 어, 그럼 한 번 더 인수분해를 해주면 삼의 십이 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삼의 육 제곱 플러스 일, 여기까지는 어떻게 안 되니까 내비 두시고 삼의 육 제곱 빼기 일도 삼의 세제곱 빼기 일 플러스 일 삼의 세제곱 빼기 일이라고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지 않겠니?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이해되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해놓고 봤더니 이제 더 이상은 뭐 할 게 없잖아요? 어. 그렇게 해놓고 나서 봤더니 삼의 세제곱 플러스 일이 뭐인 거고? 삼의 세제곱이 얼마야?
이십팔.
이십칠. 그지? 어, 더하기 일이니까 얘가 이십팔. 얘는 얼마가 돼?
이십육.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어, 따라서 이십과 삼십 사이에 있는 두 자연수에 의해 나눠 떨어지는데 이 두 자연수는 뭐라는 얘기야? 요거 두 놈이라는 얘기죠?
네.
됐죠? 어, 이때 이놈의 뭐를 구하라고 했어?
합.
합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합은 얼마야? 오십사. 얘가 답이지.
우와. 와우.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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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신기하다.
비리 뭡니까?
아, 저거 찍고 있어갖고 막말을 못하겠네.
근데 어차피 우비 우빈이만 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거 왜 찍는 거예요? 아니, 우빈이가 다른 사람한테 보여줄 수도 있죠.
굳이.
거기
선생님 채널에 구독자가 있을 거란 생각은 못하는 건가?
왜 채널이 있어요?
어, 채널이 있어요?
제 채널이 있어요? 뭔데요, 이름이?
뭐예요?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채널 이름이 뭐예요?
아니, 저도 보면 안 돼요?
선생님 성함
제가 구독해드릴게요. 네, 구독해드릴게요.
제가 구독해드릴게요.
뭐라고?
제가 공유해드릴게요.
최양식쌤 티비 이렇게 쳐봐야 돼요?
제가 구독해드릴게요.
제가 구독을 해드릴게요, 특별히.
구독해드릴게요.
왜 특별인데요?
시끄러. 필요 없어.
선생님 성함 쓰면 나오나요?
시끄러. 안 나와.
제 성함이 뭐지?
됐어.
아, 해봐야겠다.
구독자 몇 명이에요?
최쌤?
자, 팔백이십칠 번. 우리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일 때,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일 때 뭐의 값을 구하라고 했냐면 팔 엑스 세제곱 더하기 팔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팔 엑스 세제곱 더하기 팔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됐어? 어. 그럼 이 상태로 그냥 이걸 구하는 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야. 이걸 일단 인수분해를 좀 해볼 거예요. 되니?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일단 공통인수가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보이죠?
X.
공통인수가 뭐예요?
X.
이엑스가 공통인수겠죠? 어, 그래서 이엑스로 묶어주면 얘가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될 거예요. 맞죠? 어, 그럼 더 이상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되니? 어, 그럼 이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봐. 잘 봐봐. 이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좀 변형시켜서 여기다가 대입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마이너스 일을 반대쪽으로 이항해. 왜? 이 상태에서 제곱하면 루트가 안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일을 이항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은 루트 오라는 식이 만들어질 거고 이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을 하는 거야. 그럼 루트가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요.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일은 오라는 요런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되니? 어, 그럼 얘를 반대쪽으로 샥 넘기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는 얼마가 되는 거야? 사가 되는 거지. 되니? 어, 그럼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가 사라는 걸 알았으니까 그거를 여기다가 대입을 할 거야. 사 엑스 제곱 더하기 사 엑스가 사. 그럼 계산이 좀 편하지 않겠어요?
네.
어, 그래서 여기다 사를 대입하면 사 더하기 삼은 칠이니까 어?
십사 엑스.
어, 그치. 십사 엑스가 되는 거지.
네.
되니? 어, 그럼 얘는 칠 곱하기 이엑스겠다. 그죠?
네.
어, 그래서 칠 곱하기 이엑스 자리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 얘를 넣어주면 되겠죠?
네.
어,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칠 플러스 칠 루트 오 얘가 답이에요.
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네.
세진이가 롱다리가 아니라서 여기까지는 발이 안 나온 거야. 다행이다.
아니, 여기, 여기까지 나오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여기 여러 개 앉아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율이.
비율이.
어우, 징그러울 것 같아.
선생님 친구 중에 예전에 고등학교 다닐 때 키가 매우 큰 친구가 있었어요.
백칠십?
몇?
백칠십?
이 미터가 넘어요.
에?
예?
이 미터.
키가 이
장난 아니에요.
어, 그러면 집도 막 천장 막 엄청.
미터요? 이 미터요?
어, 이 미터가 넘는 친구가 하나 있었어.
어?
고등학교 때.
선생님도 지금 크,
음,
근데 지금
키 크신
키가 이 미터 삼 센티미터예요.
와. 근데 저희 반 육
얼마나 큰 거예요?
이 미터 삼 센티미터.
학년에 백팔십삼이던데.
음, 그래서 어? 어.
미쳤어.
아니 얘가 비정상적이라고 얘기하는 걸 얘기해서 이 미터 삼 센티미터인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얘가 이제 학교에서 쪽지 시험을 보거나 그러면 컨닝을 해요. 컨닝을 하는데 컨닝 페이퍼를 이렇게 손에 들고 책상 서랍으로 이렇게 해서 앞에다가 이렇게 컨닝 페이퍼를 이렇게 하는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해야 되잖아.
네?
네.
걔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이게 돼요. 이렇게 딱. <laughs> 팔이 워낙에 길어갖고.
아, 저는 이렇게 되는데.
음.
이게
와, 이게 건, 걸렸어요?
어. 뭐라고?
컨닝.
아이, 아이.
중요한 건 그게 아니잖아요?
컨닝을 했다는 거 그냥.
네, 근데, 근데 이렇게 하면,
컨닝을 했다는 게 중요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렇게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이렇게 하면 걸리지 않아요?
아, 근데 진짜 컨닝을 하면은
근데 우리 반 중에 백팔십삼이네요.
어?
우리 반에는 최고치가 백칠십 조금
아니 지금 그렇게 하고도 안 걸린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얘가 어?
아.
그냥 똑바로 앉아갖고 이게 된다고. 자, 팔백이십팔 번. x 더하기 y가 팔이고 그 다음에 x제곱 y 플러스 xy제곱 플러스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사십일 때 요거 두 개를 만족할 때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 x제곱 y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제곱 나누기 x제곱 빼기 y제곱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럼 얘는 무슨 얘기냐면 일단 어? x 더하기 y가 팔이야? 오케이, 알겠어. 그 다음에 얘를 변형시켜서 우리 뭔가 하나를 정보를 더 얻어내야 되거든. 왜 모르는 게 두 개니까 정보가 또 있어야 되지 않겠어?
네.
맞아요? 어, 그럼 얘는 인수분해를 해봅시다. x제곱 y, 엑스와이제곱 공통인수가 뭐가 있어요?
엑스와이.
엑스와이가 공통인수지.
엑스와이.
그럼 엑스와이를 묶어주면 x 더하기 y가 될 거고, 얘도 플러스 삼으로 묶어주면 x 더하기 y가 되지 않아?
네.
는 사십. 어, 근데 x 더하기 y가 얼마라고 했어? 위에서?
팔.
팔이라고 했잖아. 어, 그러니까 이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지. 그럼 대입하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겠어요? 팔 엑스와이 더하기 이십사가 사십이니까 넘어가면 십육 이렇게 되지 않나?
팔 엑스와이 이십사. 네.
맞죠? 이십사니까 사십에서 이십사를 빼주면 십육만 남는 거겠지?
네.
어. 따라서 양변을 팔로 나눠주면 x 곱하기 y가 얼마야?
이.
이죠.
이.
여기까지 됐어요? 안 됐어요?
네.
됐어. 자, 근데 봐봐라. x 더하기 y가 팔이고 더해서 팔이 되고 더 곱해서 이가 되는 숫자 알아요? 몰라요? 있긴 있겠지만 여러분들 알기는 쉽지가 않지.
네.
되니? 어, 이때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 이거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것도 인수분해를 좀 해봅시다. 자, 이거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네.
여기는 공통인수가 뭐예요?
엑스와이.
엑스와이.
엑스와이가 공통인수지. 그래서 묶어주면 x 빼기 y가 될 거고, 밑에는 x제곱 빼기 y제곱이니까 x 플러스 y 곱하기 x 빼기 y로 인수분해가 되니, 되나요? 안 되나요?
돼요.
예요.
되겠죠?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하고 나면 뭐가 약분돼서 사라지는 거야? x 빼기 y가 약분돼서 사라지는 거고, 남는 것만 써보면 뭐를 구하라는 거예요? 엑스와이, x 더하기 y분의 x 곱하기 y의 값을 구하라는 거지? 그런데 문제에서 x 더하기 y는 팔이라고 했고 x 곱하기 y는 이라고 구해놨으니까 내가 원하는 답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삼.
사분의 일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답은 사분의 일이에요.
우와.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어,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갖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찾기 위해 내가 대입을 해야 되는 건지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 방법을 여러분들이 찾는 거야.
네.
이해됐죠? 음. 그래서 일단 오늘 센 C단계, B단계, 에이비단계 고치는 거랑 C단계 숙제는 여기까지예요. 백십팔 쪽까지.
네, 이.
오늘 월요일인가?
음, 오늘 월요일이야.
아.
그리고 선생님이 예고했듯이 수요일 날은 어떻게 한다고요? 처음서부터 여기까지 문제수를 좀 늘려서 다시 시험을 좀 볼 거예요.
몇, 한 스물다섯 문제요?
아, 맞다. 세진.